갓난아기가 함부로 버려지는 걸 막기 위해서 베이비박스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에 아기를 두고 가면 대신 돌봐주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단체에서 태어난 지 열흘도 안 된 아기를 학대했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최선길 기자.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주사랑 공동체. 키울 여건이 안 되는 부모가 베이비박스에 두고 간 아기를 돌보는 민간시설입니다. 부모를 설득하고 교육해 다시 아이를 데려가 키우도록 하거나 여의치 않을 경우 아이가 입양될 수 있도록 돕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난 18일 생후 8일 된 아기가 이곳에서 학대를 당한 것 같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한 직원이 아기 얼굴에서 시퍼런 멍과 긁힌 상처를 발견한 겁니다. 학대당한 아이는 지난 15일 어머니가 이곳 베이비박스에 두고 간 뒤 시설에서 돌보던 중이었습니다. 직원은 야간에 아이를 돌보는 자원봉사자를 의심했는데 경찰이 CCTV를 분석해보니 실제로 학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야간 자원봉사자인 40대 여성이 아이를 거꾸로 잡고 흔들거나 꼬집는 모습 등이 확인된 겁니다.
바로 이제 아이의 상태를 확인하고 다음날 저희가 병원에 가서 학대로 의심되는 부분에 대해서 정밀 검사를 받았으면 좋겠다.
경찰은 자원봉사자를 아동학대 혐의로 입건하고 다른 아이에 대한 학대 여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주사랑 공동체는 직원과 자원봉사자에 대한 교육을 통해 아동학대 재발을 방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학대를 당한 아이는 입양이 예정돼 있었는데 이 사건으로 인근 아동보호시설로 옮겨져 보살핌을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몸 상태도 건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BS 최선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여러분 보시기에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